네, 안녕하세요. 로론입니다. 이번 롱빈터 업데이트 일 점 영 점 팔 업데이트를 설명하기 전에 이번 스팀 여름 한정 세일에 롱빈터가 등재가 되어서 삼십 퍼센트의 할인 효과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지금 롱빈터 구매를 고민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칠월 팔일까지, 이십이 년 칠월 팔일까지 삼십 퍼센트 할인을 하고 있는 스팀 여름 세일을 이용하셔서 만 칠천오백 원짜리를 만 이천이백오십 원으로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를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가격이 부담돼서 이용하지 못하셨던 분들이 있으시다면 이번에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일 점 영 점 팔 업데이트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롱빈터 업데이트 일 점 영 점 팔 업데이트에 대한 리뷰입니다. 이번 주말이 지난 뒤에 본 서버에 일 점 영 점 팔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하며, 지금 제가 테스트하고 있는 것은 베타 서버입니다. 베타 서버에 있는 것들은 확정이 된 것이 아니라 변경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이것이 오로지 적용된다라는 생각은 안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많은 분들께서 댓글로 게임에 무한 로딩이 걸려요, 접속이 불가능해요 라는 롱빈터 서버에 관련돼서 저에게 굉장히 많은 질문을 주십니다. 가-, 자신이 서버를 만들었는데 접속이 불가능한 경우가 굉장히 많다고 하며 무한 로딩이 걸리는 경우도 많다고 하시는데, 어, 제가 추측하는 원인이 몇 가지 있어서 알려드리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서버에서 제공하는 이 호스트 서버에서 이 공개를 신청하지 않으신 분들이 몇몇 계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것이 공개되어 있더라고 하더라도 본인이 인터넷이 연결되어 있는 선이 공유기를 지난다면 공유기 자체에 port forwarding이 되어 있어야 이 서버가 오픈되어 있는 것이 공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연결해 놓은 인터넷이 공유기를 통해서 들어가는 것인지 직접적으로 랜 서버를 타고 들어가는 것인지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고요. 다음으로 생각하는 무한 로딩의 원인은 바로 이 비밀번호입니다. 이 비밀번호가 저희는 한글로 작성을 할 수 있기 때문에 한글로 작성을 해두었지만 비밀번호를 입력하는 곳에서 한글을 적용시키고 비밀번호를 입력하셨는지를 확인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비밀번호가 한글로 작성되지 않았을 경우에는 기존 비밀번호와 다르게 영어로 인식이 되어서 접속이 불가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신이 비밀번호가 한글인지 한글이 아닌지 확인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 보여요. 서버장님들은 차단된 아이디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런 식으로 자동적으로 차단되어 있는 목록이 있을 수 있어요. 이곳에 친구분이나 주변 초대하고 싶으신 분들의 아이디가 들어가 있을 수도 있으니 그것을 한번 확인해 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일 수 있겠습니다.
이번 일 점 영 점 팔 업데이트에서 추가된 아이템이 좀 있습니다. 벌레 한 팩과 블루베리 한 팩입니다. 이 두 가지 아이템은 낚시의 버프를 주는 아이템인데요. 낚시의 버프를 이십오 퍼센트를 주는 벌레 한 팩과 십 퍼센트를 주는 블루베리 한 팩이 있습니다. 이 아이템을 사용을 하였을 경우 이렇게 아이템 효과로 더 많은 물고기를 낚을 수 있는 물고기 버프가 생기고요. 이 버프는 중첩이 안됩니다. 들고 다니시면서 낚시를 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기존과 다르게 좀 더 많은 물고기를 낚기 위해서 사용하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아이템입니다. 다음 아이템은 수지라는 나무 수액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나무 수액 아이템이 생겼는데 가공 본드 같은 걸로 제작을 해서 접착제 역할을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저희가 미리 예고되었던 아이템이죠. 바비큐 그릴과 랜턴입니다. 바비큐 그릴은 요리 레시피를 사용할 수 있는 아이템이 되겠고요. 이렇게 애니메이션 효과도 있습니다. 그리고 랜턴 가로등도 추가가 되어 있어요. 이렇게 해서 랜턴은 두 가지의 모습으로 활용이 가능하다. 자, 다음 아이템은 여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실 아이템일 것 같습니다. 바로 하이킹 백팩이라는 아이템인데, 여러분들이 인벤토리를 스무 칸밖에 사용하지 못하는데 이 아이템을 사용하면 스물네 칸까지, 즉 한 줄을 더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착용하는 아이템으로서 이것을 내려놓으면 다시 본인의 아이템 칸수는 한 줄이 줄어드는 상황이 되고요. 그래서 중첩이 되냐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다, 안타깝게도 중첩은 되지 않고 있습니다. 장착 아이템이기 때문에 더 늘어나진 않고 한 줄 정도만 더 늘어날 수 있게 되었다 해서 스물네 개의 아이템 창을 활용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은 기상관측기라는 아이템이 생겼습니다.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마크를 버는, 돈을 벌 수 있는 아이템인데요. 설치형 아이템이고, 이렇게 설치를 하면은 십오의 전기를 소모해서 시간당 날씨를 데이터화 시켜가지고 그것을 돈으로 바꿀 수 있는 시스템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시간이 지날 때마다 금액이 늘어나고 있어요. 그래서 설치를 해놓고 지속적으로 방치해놓고서 나중에 중간중간씩 필요할 때마다 돈을 꺼내다 쓰는 아이템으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이 아이템 같은 경우는 지금 현재는 베타 서버이기 때문에 전력을 소모하고 있진 않지만 이게 본 서버로 업데이트 될 때는 전력이 필요하고 전력이 있어야 가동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서 수령 마크를 누르주면 지갑으로 돈이 들어오게 됩니다. 네, 다음은 새로운 인테리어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이 위에 보이는 아이템들이 새로 추가된 아이템인데, 지금 이 아래쪽에 보이는 이 노란색 상자들도 원래 색깔별로 다른 모듈 가구 보관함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건물 아이템이 추가되었습니다. 새로운 건물 아이템은 사우나라는 녀석인데요. 이렇게 사우나를 건설할 수 있고 들어가면은 이렇게 사우나 시스템이 되어 있습니다. 아쉽게도 장작을 넣거나 그럴 수 있는 시스템은 아직까지 구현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큰 캠프파이어가 생성이 되었습니다. 이 캠프파이어 가까이에 가면은 데미지를 입고요, 전투 디버프가 걸립니다. 그래서 이 옆에 있을 때 체력 회복이 되고 있지만 너무 가까이 가면 공격을 받는다라는 거. 그리고 또한 아이템 요리를 사용할 수 있는 일반적인 화덕 시스템을 지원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새로 추가된 것이 이제 가구 인테리어 중 하나로 이제 주방 그릴이 추가가 되었는데요. 인테리어 집 안에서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으로 보여집니다. 이것도 또한 요리 레시피를 사용할 수 있는 그릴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나무 울타리 대신에 이제 돌 울타리가 추가가 되었다라는 점. 그래서 좀 더 방벽이 단단해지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여러분들이 캠프를 여셨을 때 텐트에서 집으로 업그레이드하는 방법에 대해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좀 있으셨어요. 그래서 제가 알고 있는 텐트에서 집으로 업데이트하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텐트에 나무를 백 개를 가져다가 작업대에다가 넣으셔야 돼요. 저는 이미 팔십 개를 먼저 넣어 두었고요. 이것은 다시 꺼내거나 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나무 스무 개를 인벤토리에 넣어서 작업대에서 넣기 버튼을 누르면 업그레이드가 활성이 됩니다. 이 업그레이드를 누르시고 도어 코드를 입력을 하셔야 되는데 다섯 자리입니다. 네 자리가 아니라 다섯 자리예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비밀번호를 입력을 하고 아래쪽에 칼라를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자신이 원하는 색상으로 입력을 하시면 되는데 저는 베이비 블루로 선택을 하고 업그레이드를 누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집으로 업그레이드가 되고요. 이 집 상태에서는 이제 비밀번호를 입력해서 들어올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업데이트에서 추가된 내용입니다. 홈에 관리 탭이 추가되었다고 하는데요. 이런 식으로 비밀번호를 변경을 하거나 아니면 포탑의 모드를 변경할 수 있는 모드가 생겼습니다. 여기에서 패시브 모드라는 것이 추가가 되었는데 이 패시브 모드는 무엇이냐? 이 터렛이 감지하는 적대적 대상이 무기를 들고 있을 때만 이라는 조건을 걸어주는 것입니다. 한마디로 무기를 들지 않고 맨손으로 방문하시는 방문객은 공격하지 않는 시스템이에요. 또한 포탑별로 따로 지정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집안에서 통괄적으로 조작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생겼어요.
자, 이렇게 해서 이번 롱빈터 업데이트 신규 리뷰를 진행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그리고 새로 추가된 아이템들에 대한 아이템 코드는 제가 이전 영상 관리자 패널 영상 밑에 댓글로 달아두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영상에서도 한번 스크린샷으로 보여드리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하죠. 자, 그러면 이번 롱빈터 업데이트는 여기까지고요. 다음 업데이트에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다음에 봐요. 안녕.